호종하던 신료들 모두 도망가 흩어지지 않은 자가 없었는데 오직 지채문만이 마다하지 않고 끝까지 소나무와 대나무 같은 절개를 지켰다.
거란의 황제 야율융서는 사십만 대군을 직접 이끌고 목종을 시해한 반역자 강조를 처단하기 위해 고려를 침공해오자 강조는 삼십만 대군과 통주에서 거란군과 맞서 끝까지 저항해보지만 대패를 하게 되고 강조는 사로잡혀 처형당하게 됩니다.
난 고려 사람이다. 어찌 너의 신하가 되겠느냐?
야율융서는 기세를 몰아 곽주, 안주, 숙주까지 함락시키고 서경까지 밀고 들어오면서 개경까지 위험해지자 지채문은 현종의 명령으로 서경을 지원하러 출전을 나서지만 서경 부유수 원종석은 통주의 대패의 영향으로 거란에게 항복하기로 결정되면서 지채문이 이끄는 고려의 지원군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서경 내부의 조자기의 도움을 받아 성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채문은 서경 부유수 원종석에게 거란군과 끝까지 싸우자 설득을 하지만 끝내 거부를 하고 거란 사절은 원종석의 항복 표전을 받고 거란 군진으로 돌아가는 길에 매복하고 있는 지채문에게 암살당합니다. 한편 고려 조정은 시간을 끌기 위해 항복 사절을 보내는데 이를 믿은 야율융서는 거란군을 더 이상 진격시키지 않고 점거할 병력을 보내는데 이 틈을 노려 지채문과 탁사정의 군사들은 거란군을 몰살시키고 기세를 몰아 지채문은 야전 승부로 거란군 삼천여 명을 죽이는 대승을 거두게 되지만 다음 날에 거란군을 추격하다가 역습을 당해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지채문이 패했다는 소식을 들은 탁사정은 겁을 먹고 대도수에게 협공해서 공격하자는 거짓말을 한 후 병력을 이끌고 성운으로 도망치는데 대도수는 끝까지 싸워 분전하지만 끝내 항복을 하게 되면서 서경을 지휘하는 장군이 없자 내부는 흔들리지만 강민참, 조원 등은 흩어진 군대를 수습하고 끝까지 서경을 지킵니다. 지채문은 역습을 당해 서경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자 개경으로 복귀해 서경의 전황이 불리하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면서 고려 조정의 신하들은 항복을 요구하지만 강감찬은 현종에게 남쪽으로 몽진을 강력하게 주장을 하게 되고 지채문은 선뜻 현종의 호위를 자청하게 됩니다.
제가 비록 둔하고 겁이 많으나 곁에서 견마지로를 다하겠습니다.
이제 그대는 전선에서 수고했는데 또 나를 호위하겠다 하니 내가 그 뜻을 가상히 여기노라.
현종은 금군 오십 명과 왕후와 후궁 채충순과 함께 몽진을 떠나고 적성현에 있는 단조역에 이르자 군줄 건영이 활을 겨누며 현종 일행을 위협하는데 지채문이 말을 타고 활을 쏘아 무리들을 뿔뿔이 달아나게 됩니다. 한편 현종 일행은 창화현에 도착했는데 향리가 하공진이 군사를 거느리고 오고 있으며 왕을 배신하고 채충순 김응인을 잡으러 오고 있다며 소문을 내고 이 때문에 놀란 현종 일행의 대다수가 도망가 버리는데 저녁에는 정체를 모르는 적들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지채문은 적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으며 그러고는 두 왕후를 북문으로 나가게 하고는 자신이 직접 현종을 호위하며 탈출하게 되는데 지채문은 하공진의 수작이 아닐 것이라 생각하고 창화현으로 정찰을 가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현종에게 요청을 하지만 많은 신하들이 난리통에 자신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을 본 현종은 쉽게 허락하지 않았고
소신이 임금을 저버리고 언행이 다르게 간다면 하늘이 결단코 소신에게 벌을 내릴 것입니다.
지채문은 현종을 안심시키고 허락을 받게 됩니다. 하공진의 결백을 확인한 지채문은 하공진의 병력과 함께 창화현에 들어가 적들이 훔친 말 열다섯 필을 되찾게 되고 현종은 하공진에게 거란 군영에 들어가 화친을 청하라고 명령을 내리고 다시 남쪽으로 몽진을 가게 됩니다. 어느 날 유종과 김응인이 두 황후를 각각 고향으로 돌려보내자 요구를 하게 되는데 지채문은 대성통곡하여 끝까지 만류하게 되면서 현종은 류종의 의견을 묵살시켜버립니다.
지금 폐하와 신하들이 모두 자기 도리를 잃고 뜻밖의 재앙을 만나 이처럼 파천하게 되었으니 마땅히 인과 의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이어 현종 일행이 사산현에 이르렀는데 현종의 마음을 안정시켜주기 위하여 지채문이 기러기 떼를 놀라 날아가게 한 뒤 활을 쏘아 맞추어 떨어뜨린 후 말에서 내려 활로 쏘아 잡은 기러기를 현종에게 바치면서
이렇게 활을 잘 쏘는 신하를 두셨으니 도적이 있은들 무슨 걱정이 있으리까?
말하니 현종은 크게 웃었다고 전해집니다. 몽진의 길이 점점 멀어지자 현종을 호위하는 병사들이 모두 불만을 품자 관직을 주면서 장병들의 마음을 달래고 다시 몽진을 이어가게 되는데 전주에 도착하니 전주절도사 조용겸이 병사들을 이끌고 현종이 머무는 전각 앞으로 전진하는데 지채문이 전각의 문을 닫고 굳게 지키면서 호위하게 됩니다. 한편 현종 일행은 나주에 도착했는데 척후병이 거란군이 도착했다고 잘못 보고를 하면서 현종은 크게 놀라 불안감에 휩싸여 달아나려 하자 지채문이 현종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직접 정찰을 나가 이들이 거란의 군대가 아니라 사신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주상께서 밤중에 행차하시면 백성들이 놀라 혼란하게 되니 행궁으로 돌아가십시오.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마침 통사사 송균원이 하공진의 글과 거란 부마의 서한을 가지고 오는데 하공진의 문서에는 거란군 철수한다는 내용이었고 다시 개경으로 돌아간 현종은 지채문에게 토지 삼십 겨를 하사하게 됩니다.